싫다고 말했잖아. 너 왜 그래 정말. 손이 떨리고 답답해져. 이젠 안 돼, 더 이상 그만해. 진짜 무섭단 말이야. 또 반복될 거야. 여기까지 온 마당에 나도 나만 생각할 거야. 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았어야지. 자꾸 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아야지. 자꾸 이럴 거면, 자꾸 이럴 거면, 자꾸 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아야지. 우리는 안 될 거야. 가망이 없어. 어떻게 잡은 내 마음인데 연락 한 번에 또 무너지잖아. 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았어야지. 자꾸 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아야지. 자꾸 이럴 거면, 자꾸 이럴 거면, 자꾸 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아야지. 너. 네, 감사합니다.
잘하셨어요. 네네네. 아니, 그, 미나 씨 옆에 있는 분은 일행이신가요?
네, 아는 누나예요.
아, 누, 누나?
네, 친한 누나예요.
아, 친한 누나?
네.
완전 그냥 친한 누나?
네.
아니, 아까 감정이 그게 아니었는데? 여기 가운데 보면서 그 감정이, 어, 아, 있어요.
아, 저 여자친구 있어요. 네.
어, 미안해요. <laughs> 아, 미안.
네.
너무 단칼이다.
너무 커려.
네.
예. 자, 오늘 노래 이제 참가번호 삼 번으로 불러주셨는데 평소 실력 다 보여주셨어요?
네. 그냥 나쁘지 않았어요.
나중에 왕중왕전 혹시 가실 것 같아요? 어떻게, 어때요?
노래 선곡이 약간 좀 약하긴 한데 모르겠어요.
예. 음악 왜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, 좀 확실하게 좀 이게 가셔야지.
아 이게
왜.
이게 뭔가 대중성이 있는 곡도 아니고 맞춘 것도 아니고 제가 부르고 싶은 곡 불렀기 때문에.
아, 아무래도 본인 감정에 충실해서 부르고 싶은 노래 불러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